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네, 오늘은 슈퍼카를 복사해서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벌지 못한 돈의 금액을 엄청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저 말고 한 사람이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2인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2인이 있어야지 플레이가 가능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친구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버그는 이제 슈퍼카 파는 방법인데요. 1인이 더 있어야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미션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 미션을 시작하기 위해선 스타트 버튼 누르시고요. 온라인 들어가셔가지고 작업 버튼 누르십니다. 작업 버튼 누르시고 작업 포스트 들어갑니다. 작업 포스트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락스타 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임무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폭력 배출구라고 있습니다. 폭력 배출구, 영어로는 Violent Duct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걸 실행시켜 주시면 돼요. 이걸 이렇게 실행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실행시켜 주시고요. 난이도는 마음대로 해도 관계는 없고요. 그것도 세팅도 마음대로 본인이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설정 확인을 눌러주시고 본인이 부르고자 하는 친구를 한번 불러주시면 돼요. 많이 있으면 그만큼 이걸 복사하는데 상당히 에러가 꼽히기 때문에 딱 한 명만 이렇게 스카이프나 아니면 보이스톡 이런 종류의 메신저를 통해서 의사교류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 한 분을 이렇게 컨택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겁니다. 친구 목록 들어가서 이렇게 본인이 부르고자 하는 친구 목록을 뒤진 다음에 보이스톡이나 이런 음성 채팅으로 연결된 친구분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이렇게 부르시면 친구가 들어오겠죠. 친구가 들어오는 동안에 기다리시면 돼요. 설정 확인 누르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친구가 들어올 때까지 잠시 고독의 시간을 즐기시면 돼요. 시간을 이렇게 즐기시면 됩니다. 예, 들어왔군요. 참가 중이 뜨고요. 참가 완료가 뜰 때까지 심심하신 분들은 노래를 한 곡 부르셔도 되고 댄스를 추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안 보이기 때문에 어떤 행위를 하셔도 안 보이기 때문에 참가 빨리 떠야 <clears throat> 예, 참가 완료가 떴네요. 이제 이 상태가 되면 플레이를 눌러주시고 해당 게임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면 앞에 친구분이 와 있는데요. 친구가 타기 전에 일단 친구 한 명의 생명을 없애버려야 됩니다. 보시면 늑돌이가 자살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살하는 이유는 그 옛날에 창녀버그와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플레 팀이 팀 생명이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한 명을 완벽하게 없애기 위해서는 이렇게 버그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짝은 이렇게 열어주고, 문짝은 열어주고 문짝을 부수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문짝을 부수는 이유는 나중에 그 해당 장소로 가면 아시게 될 겁니다. 왜 문짝을 부수는지요. 개판이네요. 없네요. 그래서 차에 탑니다. 차에 타고요. 앞에 있는 문짝을 향해 돌진을 해요. 돌진하면 옆문이 살포시 날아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그 옆에 그 차량을 탑승하는 동승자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세팅하는 방법은 select 버튼을 꾹 누르시면 그 아랫부분에 그 차량 이용 부분에서 나만 이용하지 마시고 동승자로 체크하셔가지고 내리시면 차를 다른 유저가 탄다고 해도 동승자 부분에 타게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버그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버그가 깽판이 납니다. 깽판이 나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를 타고 문짝이 훤하게 뚫린 차를 타고 해당 미션 장소로 달려갑니다. 예, 가는 이유는 그 같은 미션에서는 해당 유저를 같은 유저분들이 죽일 수가 없어요. 죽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갱들을 이용해서 그 해당 유저를 죽여버리면 죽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걸 합니다. 그래, 차를 타고 가요. 슈퍼카도 뭐 애더 하셔도 되고 본인 그 가진 금액에 맞게끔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애더가 최고 비싼 차기 때문에 그냥 이게 애더를 했는데요. 애더를 구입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젠트로나 다양한 슈퍼카가 있으니까 자기 금액에 맞게끔 해당 차를 구입하셔가지고 튜닝 하신 다음에 이 버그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쭉쭉쭉 달려가시면 돼요. 예, 차를 타고 왔고요. 금방 갈 겁니다. 스트립 바 근처에 있는 갱들 앞에 가서 생쇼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서 들어가시면 돼요. 쭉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옆에 있는 늑돌이 죽죠? 늑돌이가 문을 부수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옆에 있는 동승자를 간편하게 죽이기 위해서 이렇게 문짝을 부순 겁니다. 옆에 머리를 숙이고 있는 늑돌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늑돌이를 옆에 태운 상태에서 집으로 가시면 돼요. 집으로 가시면 돼요. 집으로 가셔가지고 또 이제 나머지 방법은 보여드릴 텐데요.
무료차를 구입하셔가지고 무료차가 집에 배송되기 전에 이 버그를 이용하시면 차 두 대를 한꺼번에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심심해서 차가 안 보이네. 됐습니다. 차를 타고 붕붕 붕붕 가요. 저는 노란색 성애자가 아니에요. 그 차를 노란색이 한번 꽂히다 보니까 그냥 노란색이 좋아진 것 뿐이지 노란색 성애자는 아닙니다. 가끔씩 가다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빨간색도 좋아하고 노란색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플레이할 때는 노란색이 눈이 띄니까 참 좋더라고요. 근데 딴 때는 안 써요. 됐습니다. 비키니 성애자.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차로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차를 타고 쏙 가면 상해를 옆에 태우고 들어가는 방법과 동일하게 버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그 기존에 있는 그 무료차를 카피하시기 전에, 이렇게 카피하시기 전에 그 빈 공간이 생긴 부분에다가 차를 카피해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차를 구입하시는 법은 아시죠? 디패드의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인터넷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레전더리 모터스카라는 인터넷 웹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무료차 엘레지 알에이치8이라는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색상, 아무 색상이나 관계없어요. 하얀색 주문하셔가지고 하얀색도 해당 본인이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에 그 차를 넣어주시면 돼요. 일단 차는 구입했고요. 한 대 더 구입할게요. 하고요. 또 차를 똑같은 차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또 한 대 더 구입할게요. 세 대를 한번 복사해 볼게요. 복사해 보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차량 이동시킬 수 있는 장소 가셔가지고 방향키 오른편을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이제 복사하고자 하는 애더에 가시면 돼요. 가셔가지고 이렇게 카피를 해줍니다. 카피를 해주면 차가 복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원본 차량을 밖으로 내가시면 돼요. 차를 타고 붕! 차가 밖으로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차고로 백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우리가 방금 주문한 무료차 위치에다가 또다시 애더를 복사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셔가지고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또 이 상태가 되면 또 blue circle, blue circle, blue 동그라미 들어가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또 adder를 클릭해 주시고 빈 공간에다가 갖다 넣어 주십니다. 넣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차가 안 보인다고 무작정 나가지 마시고 기존에 이렇게 차를 타시고요. 원본 차량을 타시고 또 한번 나가 주시면 돼요. 예, 한번 나가 주시고 다시 들어가게 되면 복사 차량이 두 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한 번 더 들어갈게요. 보세요. 차를 이렇게 해서 여러 대 복사하시면 돼요. 본인 차고가 10대가 있으면 10대를 다 복사해 주셔도 관계는 없을 겁니다. 네네. 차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차가 3대가 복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차가 3대가 된 걸 복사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여러 번 여러 번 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차가 지금 다시 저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 차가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접속을 한 다음에 마지막 한 대까지 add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Legendary Car Motorsports Car에 들어가셔가지고 LG RH8에 들어가십니다. 빨간색을 하셔가지고 세 개는 관계는 없어요. 하시고 방금 복사가 안 된 차 보시면 adder를 한 대 더 주문하도록 하죠. 여기다가 예, 이렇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앞에 빈 공간이 생기는데요. 또 저 공간에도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adder를 넣어주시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주문했던 LG RH8 부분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주십니다. 복사를 해주시면 복사가 확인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에 타시고요. 차에 타시고 이 차를 끌고 밖으로 나가시면 adder가 여러 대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일단 이렇게 나갔다가 다시 차를 후진으로 들어가시면 해당 차량이 여러 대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그 창녀 버그는 막혔기 때문에 이 좀 미션으로 들어가서 옆에 있는 유저를 죽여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이 번거로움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벌 수 있는 금액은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떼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adder가 쭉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미션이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를 계속 유지시키시려면 맨몸으로 차고에 나가셔서 맨몸으로 차고에 나가셔서요. 그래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10대의 차량을 전부 다 애더로 카피하셔도 무방합니다. 무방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살을 하시면 돼요. 자살을. 저 같은 경우는 돈이 남아돌기 때문에 이렇게 점착폭탄을 사용하는데요. 돈이 안 되시는 분들은 건물 옥상에 가서 점핑을 하셔도 되고요. 폭탄을 쓰셔도 되고, 그런 방법은 알고 계실 거니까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자살을 하셔가지고 해당 미션에서 나가시면 돼요. 해당 미션에서 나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O 버튼을 누르세요. O 버튼. O! 됐습니다. 자유모드 들어갈게요. 자유모드 들어가면 방금 우리가 카피한 차량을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이 과연 팔릴지 안 팔릴지 그까지 같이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놈이 사기를 치는 건 아닌지 하는 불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드리겠습니다. 차고 앞에 왔습니다. 차고 앞에 왔고요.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슈퍼카가 굳이 아니더라도 관계는 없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차 중에서 풀튜닝한 차 있죠. 풀튜닝한 차. 아무 차나 관계없으니까 그걸 이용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일단 제가 애더 복사한 차량을 한번 다 팔아보겠습니다. 약간 시간은 걸리지만 한 두 대 정도 팔게요. 두 대 정도 팔고 나머지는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타고 갑니다. 차가 새끈한 게 이쁘네. 자, 학원 차량이죠. 이렇게 해서 차고로 쏙 들어갑니다. 차고로 들어가죠. 팔아보겠습니다. 차고로 쏙 도어 open the door가 됐죠. <clears throat> 됐습니다. 예, 판매 버튼 누르고 75만 9,900원, 75만 9,900원에 차가 팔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팔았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제 차가 있으면 차를 타고 갈 텐데 차가 없으면 집까지 뛰어가는 불상사가 생기면 차를 타고 제발 수배 차량만 아니길 바랍니다. 아, 나! 됐습니다. 수배 차량을 타고 가도 괜찮아요. 수배 차량. 수배 차량이 좀 있습니다. 차량을 체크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나머지 한 대만 팔아보고 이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앞에 경찰이 있네요. 앞에 있습니다. 해주시고요. 내려가 됐습니다. 꼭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쏙 들어가서 두 번째 차도 팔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복사한 도 팔아보고요. 여기서 확인되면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리. 경찰에서도 관계없습니다. 나갈게요. 그냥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가서 팔아보도록 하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요. 됐습니다. 해보도록 판매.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튜닝 풀 튜닝 가격을 쏙 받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슈퍼카 복사해서 파는 걸 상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부분은 일단 이 버그를 하시기 위해선 두 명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슈퍼카가 아니더라도 본인이 풀 튜닝한 차량 한 대만 있으면 그 차량으로 여러 대 판매할 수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예, 이것으로 그 슈퍼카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 방법을 꼭 쓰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휴양 차량을 차를 사시고요. 그리고 많이 사셔가지고 양키들한테 당하는 그런 불상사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